디자인적으로는 흠잡을 곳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안 잡고 있으면 이제 나올 때가 됐습니다. 아, 제발. 경고음이 울리죠? 브레이크를 밟습니다. 이렇게 <laughs> 보셨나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터프레스 주영삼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폭스바겐 올뉴 티구안인데요. 지난 칠월 출시됐고 이 세대의 부분 변경 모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티구안이 어떤 매력을 갖고 있는지 저랑 같이 살펴보도록 하시죠. 일단 전면부에서 달라진 점은요, 이 라디에이터 그릴이 조금 변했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이 좀 더 세련돼졌고요. 헤드램프도 날렵하게 다듬어졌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이큐 라이트라고 한 세대 진보한 헤드램프가 장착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방향지시등을 켜면 dynamic turn signal lamp가 작동하는 걸 볼 수 있죠. 또 범퍼 하단부도 이렇게 원래는 안개등이 여기 자리 잡고 있었는데 이게 없어졌습니다. 이 차를 타고 오프로드를 나갈 일은 거의 없겠지만 그래도 제법 앞뒤 overhang이 짧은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티구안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이 벨트 라인 아래 캐릭터 라인이 이렇게 이어지거든요. 각이 이렇게 살아있습니다. 이렇게 찝는 것도 대단한 기술 같습니다. 사이드 미러는 flag 타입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안에서 보면 시야가 넓습니다. 사이드 리피터도 달려 있고요. 크롬 가니쉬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이삼오 오공 알 십구 인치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요. 오프로드 모델답게 펜더 cladding도 본체하고 이렇게 다르죠. 이렇게. 요즘 또 보기 드문 그 인테리어 디자인 요소로는 로커 패널 쪽에 위에 몰딩을 덧댔어요. 뒤에서 보면 여기 사륜구동을 상징하는 포모션이 보이고요. 전면과 마찬가지로 dynamic turn signal lamp가 적용됐습니다. 그래도 뭐 아쉬운 걸 꼽아보자면 여기 아쉬워요. 굳이 머플러를 드러낼 필요는 없지만 차라리 그냥 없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어요. 여기서 보면 되게 가로로 조금 넓어 보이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저 밑에 범퍼 하단에 반사판이 붙어서 그렇습니다. 디자인적으로는 흠잡을 곳이 없는 것 같아요. 측면 프로포션도 나쁘지 않고요. 여기 보닛도 이렇게 굴곡진 거 보이시죠? 본닛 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지대 방식이 아니라 가스식이라 참 편합니다. powertrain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이 점 영 디젤 엔진이 들어가고요. 미션은 디에스지 칠 단 미션이 들어갑니다. 최고 출력 백오십 마력을 발휘하고요. 최대 토크는 삼십육 점 칠 킬로그램 미터를 발휘하는데 천육백 알피엠부터 최대 토크가 나온다고 합니다. 연비는 십삼 점 사 킬로미터 리터고요. 최고 속도는 백구십팔 킬로미터까지 나간다고 하고요. 제로백은 구 점 삼 초면 된다고 하네요.
실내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실내는 이 클러스터가 십 점 이오 인치 클러스터입니다. 디스플레이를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스티어링을 살펴보면 이쪽에는 반자율주행을 위한 버튼들이 있고요. 멀티미디어 스위치가 모여 있습니다. 이 위에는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달려 있습니다. 구 점 이 인치 크기의 센터 디스플레이도 있고요. 뭐 메뉴에서 다양한 걸 할 수 있습니다. 터치감도 괜찮습니다. 차량에 들어가서 오프로드 기능도 선택할 수 있고요. 또 주행 데이터도 살펴볼 수 있고요. 뭐 연비를 대략적으로 알려주는 것 같아요. 하단에는 보면 핸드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패드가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공조 시스템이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기어 레버 주위에 오면 drive mode selector, 맨 처음에 스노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normal, 오프로드, 오프로드 expert 주행 모드 이렇게 나뉩니다. 한 가지 의아한 거는 이 사륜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이 사륜 락이 없다는 거예요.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눠주는 그런 버튼이요. 또 주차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삼백육십 도 회전 카메라가 있습니다. 글러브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오버헤드 콘솔에 이 선글라스 넣는 게 없거든요. 여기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에 선글라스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뒤는 뭐 이렇게 생겼는데요. 제 키가 백칠십칠이거든요. 저한테 맞춰놓고 타도 와 진짜 부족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 열도 이렇게 열선을 지원합니다. 지금은 시동을 꺼놔서 안 나오는데 공조기도 따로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 포켓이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헤드룸을 보여드리면, 아, 헤드룸은 뭐 넉넉하죠. 되게 굉장히 마음에 드는 기능이 있는데요. reclining이 됩니다. 이게 보시면 이렇게 폈잖아요. 더 제껴집니다. 이렇게 완전히 제낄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트렁크는 당연히 전동식이고요. 편하게 이렇게 폴딩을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재밌는 건 이렇게 슬라이딩이 되는데요. 슬라이딩 하면 제가 누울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 나올 줄 알았는데 이 부분을 어떻게 메꿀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쉬울 것 같거든요. 근데 일 열을 아무리 당기고 이 열을 슬라이딩 해서 쭉 뽑는다고 하더라도 제가 눕기에는 약간 부족합니다. 키 백칠십칠 성인 남자가 눕기에는 그래도 부족합니다. 그리고 아까 못 보여드렸던 선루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굉장히 넓어요. 또 하나 열면 이렇게 개방감이 넓습니다. 그럼 이제 실내도 실외도 다 살펴봤으니까 한번 운전해 보면서 어떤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도로 위로 올라왔습니다. 사실 제가 어제부터 이 모델을 타고 있었거든요. 이 모델이 그 어떤 그 능력보다 그 주행 성능이 탄탄하고 가치 있다는 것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디젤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진동이나 그 소음 부분에 있어서 막 거슬리는 부분이 없습니다. 물론 하나, auto and stop, 멈췄다가 이제 시동이 꺼졌을 때, 그리고 출발할 때 시동이 다시 켜질 때 그 드르륵 하면서, 그때는 소음도 되게 크고 이제 출발하는데 드르릉 거리면서 이렇게 가는데, 디젤 모델이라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 기능을 끄고 타고 있습니다. 엑셀레이터 페달도 굉장히 부드러운 편이고요. 브레이크도 부드러운 편입니다. 아, 조금 의아했던 거는 생각과 달리 서스펜션이 조금 단단합니다. 또 롤은 있어요. 노면 형상을 적당히, 아주 적당히 걸러서 엉덩이에 전달해 줍니다. 또 핸들링도 괜찮습니다. 트래블 어시스트라고 이제 폭스바겐의 아이큐 드라이브라고 있거든요. 반자율주행 시스템의 뭔가 그 브랜드 같은 거예요. 어, 굉장히 편해요. 어, 재밌는 게 있습니다. 보통 그 자율주행 시스템을 켜놓고 달리게 되면 핸들에 손을 올리고 달려야 되잖아요. 살짝살짝 흔들어주고. 얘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안 해버리면 반응이 되게 웃깁니다. 보세요. 나올지 잡힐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안 잡고 있으면 이제 나올 때가 됐습니다. 아, 제발 얼마 안 남았어. 경고음이 울리죠? 브레이크를 밟습니다. 이렇게 <laughs> 보셨나요? <laughs> 길 막힐 때 사용하면은 굉장히 유용하더라고요. 시트는 편안해요. 뭐 좌우로 뭐 잡아주는 뭐 그런 건 없고요. 사실 차 자체를 놓고 봤을 때 되게 조용하다고 말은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디젤 엔진이니까 일단. 또 승차감도 평상시에 말랑말랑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소프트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조금 튀는데? 이럴 수 있어요. 에스유브이보다는 세단을 선호하는 사람들은 꽤 잘 달리면서도 편안한데 이런 걸 생각하실 거예요. 또 무엇보다 연비도 되게 잘 나오잖아요. 복합 공임 연비가 십삼 점 사 킬로미터 리터거든요. 진짜 연비 좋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풀옵션 모델이거든요. 이 점 영 티디아이 포모션 프레스티지 사천육백만 원이 조금 넘습니다. 이 모델이 지난 칠월 출시된 이후로 팔월에는 그 다나와 자동차 판매 실적 기준 일 위를 했고요. 팔월엔. 구월에는 사 위에 올랐습니다. 아, 물론 국산차 제외하고 해외차만, 해외 브랜드만 봤을 때요. 이 티구안 자체가 요번 모델을 제외하고도 잘 팔리는 인기 좋은 모델이죠. 타보면 왜 그런지 알 수 있어요. 제가 평상시에 직업이 이렇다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브랜드의 많은 차를 타게 되는데요. 타기 싫은 모델들이 있습니다.
운전이 불편하다든지 뭐 시트 이렇게 앉았을 때 포지션이 안 나온다든지, 근데 얘는 그런 게 전혀 없어요. 또 솔직히 옵션도 있을 거 다 있잖아요. 이 정도면 제 기준에는 딱 하나, 뭐 통풍 시트 없다는 건데 그냥 여름엔 에어컨 더 세게 틀고 말죠. 디젤이기 때문에 불편하실 분들도 있을 텐데 디젤을 탈 수 있는 마지막 시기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내연기관을 못 볼지도 모르니까요. 한마디로 폭스바겐 올뉴 티구안을 요약하자면 왜 사람들이 많이 찾는 모델인지 직접 타봐야 알 수 있는 모델입니다. 브로셔에 적혀있는 그 단순한 그 스펙, 수치만으로는 가치를 알아챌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모터프레스의 주영삼이었습니다. 다음번엔 더 재밌는 자동차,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h, I keep sinking into your blue, into your blue. Yeah, I keep sinking.